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혹시 잠을 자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갈라디인들에게 보낸 선에 관한 가르침의 여정을 가면서 성바오로께서 자유의 핵심에 관하여 불을 지펴볼 수 있었습니다. 자유입니다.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죄와 죽음의 종살이에서 벗어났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우리가 자유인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자유인입니다. 이유는 해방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대가를 지불한 것이 아니라 은총에 의한 자유입니다. 사랑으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이는 최고의 계명으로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세계명이 되었습니다. 사랑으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이는 무상으로 해방되었는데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오늘 저는 이 새로운 생활이 어떻게 모든 민족과 문화를 수용하도록 해주고. 동시에 모든 민족과 문화에 더큰 자유를 향해 열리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성바오르는 그리스도께 속한 이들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중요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단지 믿음, 곧 사랑으로 행동하는 믿음만이 중요할 따름이라고 했습니다. 믿는다는 사실, 즉 우리가 해방되었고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우리를 자유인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로를 비난하던 설교가들, 곧 근본주의자들이 그곳 갈라디아에 도착을 합니다. 그곳에 와서 이런 새로움을 비난하였습니다. 이유는 그가 받은 종교적 전통의 가장 중요한 부분까지도 최소화해서 모든 이가 좋아하게 만들려고 사목적 기회주의로 이 위치를 차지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런 근본주의자들의 설교는 지금도 존재합니다. 똑같습니다. 역사는 항상 되풀이 되죠. 여기서 보여지는 것은 모든 복음의 새롬에 대한 비판은 우리 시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길고 긴 시대를 거쳐온 것으로 보이고 이것이 반복됩니다. 그런데 바오로는 이에 대해 침묵하지 않습니다. 용감하게 대답합니다. 파레시아로 대답합니다. 파레시아라는 말은 그리스 말로 용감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가 지금 사람들의 지지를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하느님의 지지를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려고 하는 것입니까? 내가 아직도 사람들의 비율을 맞추려고 하는 것이라면 나는 더 이상 그리스도의 종이 아닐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테살로니카인들에게 보낸 첫 번째 서한을 보면 이와 비슷한 말이 등장하는데 이런 말은 자신의 설교에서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표현이라고 합니다. 이런 말을 하죠. 아첨하는 말을 하지 않았고 탐욕을 부리지도 않았고 사람들에게 영광을 찾지도 않았고 않았다는 것입니다. 곧이 말은 믿음의 계린 척하면서도 실제로는 믿음이 아닌 세속적인 것을 찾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바오로의 생각은 더욱 깊은 영감을 받은 것으로 드러납니다. 신앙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바오로 성인에게 있어서 자신이 속한 문화와 전통을 버린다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순수함과 새로움의 방을 되는 것만을 버린다는 의미였습니다. 이유는, 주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받게 된 자유는 우리가 속한 문화와 전통과 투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은 그 문화와 전통과 투쟁하지 않고 오히려 그 문화와 전통 안에 바로 복음을 해방하는 새로운 자유를 집어넣어 줍니다. 세례성사와 함께 얻은 자유는 하느님의 자녀로서 완전한 고귀함을 지니게 합니다. 이는 우리가 속한 문화에 삶실이뿌리를내리게 하면서 동시에 보편성, 즉 모든 문화 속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 포함된 선을 충만하게 하는 믿음의 보편주의로 우리 자신을 개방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주님의 순환과 부활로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하셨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또한 각 민족의 다양한 전통도 인정하고 충만하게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충만함입니다. 자유를 향한 초대에서 복음에 참된 토착화의 의미를 발견합니다. 이 참의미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는 공동체가 살고 있는 그 속의 문화는 무엇일까요? 그곳은 문화 속에 존재하는 참되고 좋은 것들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토착화란 무엇일까요? 우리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사는 그곳의 문화와 전통 말입니다. 그 문화 속에 존재하는 참되고 좋은 것을 존중하는 것이고 구원자이신 그리스도의 기쁜 소식을 선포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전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가장 발전된 모델로 고유한 삶의 모델을 강요하고 싶은 많은 유혹에 존재하기 때문이죠. 문화적 한, 한 가지 모델을 강요하면서 보그마의 역사 속에서 얼마나 많은 과오가 저질러졌습니까? 삶의 규범으로서의 획일성은 그리스도교가 아닙니다. 일치는 맞습니다. 하지만 획일성은 안 됩니다. 때때로. 고유한 관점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폭력도 불사했습니다. 전쟁을 생각해 봅시다. 이런 식으로 민족들 전체가 가지고 있는 문화적이고 전통적인 지역의 많은 풍요한 요소들을 교회로부터 제거해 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은 그리스도교의 자유와 완전히 반대됩니다. 지금 생각나는 것이 있는데. 즉 사도직 활동에 있어서 중국에서 리치 신부의 사목활동 혹은 인도에서 선교활동을 한 대노빌리 신부의 활동입니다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런 방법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교 방법이 아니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교입니다 그것은 민족의 문화 속에 있는 것입니다 결국 바오로의 자유에 관한 고유한 관점은 그리스도의 신비로부터 탄생하였고 영감을 얻었고 이는 그분의 강생. 곧 바, 바티칸 제2차 공의회를 기억해 보면 각각의 사람과 특정한 방법으로 일치하셨다는 제2차 바티칸 공의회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 의미는 획일성이 아닙니다. 다양성입니다. 오히려 일치 속에서의 다양성입니다. 여기에서 각 개인의 문화적 유래를 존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 어떤 지배적 하나의 문화에 의해 강요되는 협수한 것이 아니라 자유의 공간으로 그를 초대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카톨릭, 카톨릭 교회에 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카톨릭 교회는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구분하는 사회적 개념이 아닙니다. 카톨릭이라는 말은 형용사로서 보편을 의미합니다. 카톨릭성, 보편성입니다. 보편교회, 곧 카톨릭, 이는 교회 그 자체로서 본성적으로도 모든 민족의 격에 개방되어 있고 모든 시계의 문화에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일을 위해 탄생하셨고 돌아가셨으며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을 위해서입니다. 한편으로 문화는 그 자체로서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생각해 봅시다. 이 위대한 문화적 변화의 역사적 순간, 곧 기술의 점차적인 발전으로 기술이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시대에 우리가 보금 선포로 어떻게 초대되었는지 생각해봅시다. 그런데 과거의 시대처럼 신앙에 관해 전하려고 고집한다고 할때 새로운 세대에게 이해받지 못할 위험이 도사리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어떤 문화와 삶의 통계적 관점이 아닙니다. 문화적 통계가 아니라 역동적인 관점입니다. 전통 안에서의 역동적인 역동적인 관점입니다. 전통은 성숙하고 성숙하지만 같은 지, 특징을 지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를 소유했다고 주장하지 맙시다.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그것을 선물로 받았고 무엇보다도 그것을 보존할 뿐입니다. 또한 자유는 각 개인에게 끊임없는 여정, 충만한 자유의 여정을 향하도록 요구합니다. 순례자의 조건은 여행자의 상태로, 상태로서 계속되는 탈출을 의미합니다. 곧. 자유의 충만함을 향해 걸어가기 위한 종살이로부터의 탈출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위대한 선물입니다. 주님께서 종살이로부터 우리를 무상으로 해방시켜 주셨고, 충만한 자유의 여정을 가게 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